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트박입니다. 기다림의 일 퍼센트의 주인공은 여러분들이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자, 요즘에 자주 방송을 하는 이유는 지금 상황이 굉장히 예민한 구간이고 이게 진짜 반등이 나와서 신고가가 나오는 거야? 의심의 시간들이죠. 그렇기 때문에 좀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, 관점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여전히 상승 관점, 여기서부터 시작된 상승, 고점을 찍고 조정이 나오고 상승을 하는 이 과정 안에서도 저는 관점이 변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. 시즌 종료다 보다 이런 거는 뭐 듣지도 않고요. 어, 여전히 이 고점을 넘어서 올라가는 상승 파동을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는 솔직히 좀 신뢰를 하지 않습니다. 왜냐면 요즘에는 음, 많은 분들이 파동 이론 그리고 엘리어트 파동으로 비트코인을 분석하기 때문에 세력들이 참 다 알고 있는 것 같기 때문에 어, 그냥 어느 정도 이 추세와 조정의 범위 그리고 시장의 인간 지표가 여전히 베스트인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저는 그 심리적인 것을 많이 참고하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사이클 믿는 사람입니다. 뭐 이제는 사이클이 깨졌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언젠가는 깨지겠지만 이번에는 아니라고 저는 일단은 주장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주봉을 한번 보면은 뭐 여러분들은 일봉, 뭐 네 시간봉, 한 시간봉, 뭐 삼십 분봉, 시간봉 이렇게 많이 보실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멘탈, 억지로 내 멘탈을 잡기 위해서 저는 좀 큰 프레임만 많이 봐요. 그래서 지금 한 시간 봉을 보면 좀 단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 흔들리는 분들은 이런 시간봉을 보면 좀 못 버팁니다. 예, 왜냐면 한 시간 봉을 보게 되면 이게 뭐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. 그죠? 그리고 뭐 네 시간 봉만 보더라도 약간 애매한 느낌이 있죠. 근데 네 시간 봉 자체는 그냥 그렇게 뭐 아작난 건 아니고 조금 그냥, 그냥 그렇거든요. 이 이평선이 지금 계속 이 꽈배기 트는 과정이기 때문에 네 시간 봉에서는 좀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려면 이십이 평을 좀 깨지 않은 상태로 이 보라색 선, 이 상태에 안착을 해서 가는 그 그림이 제일 좋거든요. 이렇게 좀 이탈했을 때는 또 단기적으로 좀 하락이 나오죠. 또 안착하고 이 방향성이 지금 왔다리 갔다리 지금 장난이 아니거든요. 네 시간 봉 수렴인지 뭐 어떻게 된 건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저점이 좀 올라가면서 고점은 살짝 낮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좀 중요한 시기가 온 거죠. 그래서 비트코인은 현재 어 좀 상방 돌파 이후에 고점의 영역에서 어느 정도 일부 회복한 그 라인에서 현재 횡보하고 있다. 자, 그렇다면 하락 관점은 어디로 봐야 되냐? 저는 이제 계속 말씀드린 부분이지만 반등이 나왔던 구간들, 그리고 이제 좀 마지노선이라고 보면 이 팔만 구천 달러 라인 보이시죠? 그래서 조정의 범위가 지금 당장 뭐 팔십구 케이를 내려와도 상승 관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계속. 어, 이 여기서부터 비트코인이 지금 여러분들은 눈치채지 못하셨겠지만 삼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상승이 나온 거예요, 비트코인 현재. 어, 그러면은 조정이 나와도 충분히 눌러줄 수 있는 자리들이 있는데, 상승을 하고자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팔십구 케이를 지켜내야 되고 이 매물대를 훼손하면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. 팔만 육천사백 달러 정도. 여기를 깨고 하락으로 가면 좀 더 딥하게 빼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가 있어요. 이런 부분까지 내려오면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죠. 왜냐? 패닉 셀이 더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. 그리고 차익 실현 물량이 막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여기도 단기 차익 실현할 수 있는 그 구간에 있다고 보고 있, 있어요. 현재 흐름은 네 시간 봉, 주봉만 계속 보고 있고, 현재는 주봉 자체가 좀 시간이 좀 걸리겠죠. 십이 평 이제 올라탔기 때문에 오이평, 십이 평 올라오려면 적어도 한 일, 이 주는 걸린다고 보거든요. 한 이, 삼 주? 근데 이 안에서 무빙을 봐야 돼요. 이렇게 어, 보라색 이 주봉 이십이 평 이게 올라타면서 비트코인이 결국에는 정배열로 돌렸잖아요, 주봉에서. 이 과정이 시간이 좀 소요되죠. 그죠? 근데 이 과정이 긍정적으로 가려면 비트코인 가격이 빠지지 않은 채 좀 와리가리를 많이 쳐줘야 돼. 이렇게. 예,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알트코인은 더 힘을 받겠죠. 답주 위주로, 미들캡 위주로 시세를 받을 것으로 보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시기에 이 조정이 마무리되면 이제 한 번 더 올렸을 때는 이제 메이저 코인 위주로 상승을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여전히 이 차트만 보더라도 상승 관점을 유지할 것이고, 월봉만 보더라도 어, 나쁘지가 않습니다. 그냥 주봉 좋고 일봉 상태가 정배열로 빠져있기 때문에 뭐 부정적이진 않다. 근데 이제, 어, 시장에서 많이 보는 view가 되돌림으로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되돌림. 되돌림이 나오고 다시 한번 저점을 갱신하는 시나리오, 뭐 그럴 가능성도 있겠지만 그거는 그때 가서 대응을 하면 됩니다. 그래서 구십사 케이 레벨에 왔을 때 저는 이제 멤버십 분들에게 비트코인을 분할 매도 했습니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제가 평단가, 어, 이쯤에서 잡은 것들을 좀 이, 여기다가 좀 분할 매도를 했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한 며칠 전에 말씀드린 부분이고, 아니면 조금 조금씩 매일매일 뭐, 뭐 일 퍼센트, 이 퍼센트, 삼 퍼센트 이렇게 팔아도 관계가 없겠죠. 비트코인을 차익 실현하시고 싶은 분들이라면. 그리고 여기 지금 올라온 alt들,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이 알트코인 혹시나 수익 중이거나 뭐 그럴 리가 없을 것 같은데, 뭐 줍줍하신 분들 뭐 수익 중이면 수익 실현 분할로 하는 것도 좋고, 이제 크게 하락한 애들 중에 회복이 빨리 된 애들이 별로 없어요. 어, 그런 애들은 뭐 여러분들이 회복이 빨리 됐다 하면 선택을 하시는 게 맞죠. 그죠? 이제 오월, 유월이 또 이제 우리에게 있으니까. 어, 그래서 뭐 이렇게 지금 이 시기는 나에게 어느 정도 기회가 오면, 어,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기회가 오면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이 구간이 뭐 구십오 케이 라인이 다 알고 있어요, 여러분들. 자, 여기가, 어, 구십오 케이가 여기 보이시면, 어, 굉장히 치열했던 구간이거든요. 여기가. 여기 보면은 자, 밑꼬리로 계속 지지가 나왔던 구간이에요. 뭐 마감을 지속적으로 뭐 구십오 케이 위에서 구십오 점 칠 케이, 팔 케이 또는 뭐 구만 칠천, 구만 육천 정말 오랜 시간 여기서 횡보를 많이 해줬어요. 또 이쯤에서도 반등을 마무리하고 재차 하락을 보는 view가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이 비트코인 세력, 우리 운전수가 결정을 하겠죠. 근데 저는 어, 관점 유효하다. 상승 관점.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순유입 어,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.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. 뭐 일일 총 순유입이 오억 구천만 달러 또 이제 쭉쭉 들어오고 있고, 주간으로 보면 어, 이게 지금 좀 진짜 엄청난 어, 순유입이 발생했죠. 예, 삼십억 육천만 달러. 아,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지금 거래량이 폭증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보면은 이더리움은 금리 인하가 들어가야 돼요. 지금은 아니에요. 그래도 의미 있게 조금씩 들어오고 있어요. 이때도 조금씩 들어오다가 갑자기 쫙, 어, 꽉 쫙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유입이 됐었죠. 구십칠억 이천만 달러. 이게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쭉 땡길 때부터 그때부터 따라 들어왔고, 이때가 금리 인하 시기였죠 또. 그죠? 작년에 두 번 들어갔으니까 사 분기에. 그래서 이더리움은 금리 인하, 그게 가장 모멘텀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오월로 들어가면서부터는 우리가 이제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될까? 오월부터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는 개인적으로 트럼프가 증시를 뭐 신저가를 갱신해서 주식시장을 망하게 하진 않을 것 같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경기 침체 view를 확정 지은 다음에 recession 선언을 하고 금리 인하를 때리는 것은 주가가 이게 dead cat bounce 이후에 신저가를 갱신하는 시나리오거든요. 어, 즉 이 나스닥이 여기서부터 시작된 하락에 대한 반등 뒤에 신저가를 갱신하는 시나리오. 이렇게 되면은 금리 인하를 산발적으로 한다는 건데, 어, 이럴 가능성이 있을까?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좀 신기한 게 미국 기업의 실적 발표가 계속 나오고 있고 이번 주 오늘 뭐 계속 나오죠. 그죠? 근데 실적 발표 하는 거 보면 어때요? 실적이 나쁩니까? 그러니까 침체는요, 실적이 안 좋아야 되죠. 근데 뭐 실적이 나쁘지가 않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걱정하는 국가부채, 정부 미국 부채 있죠. 근데 그런 말은 계속 나왔는데 이게 살려낸다 이거죠. 계속 지속적으로. 뭐 미국이 지금 경기 침체 증후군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보다 더 뛰어나신 분들이 어, 알고 있을 거라고 봐요. 뭐 연체율도 있을 것이고 뭐가 있을 건데 이천팔 년 금융위기만큼의 뭐 어떤 조짐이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미국 거시경, 거시경제 어, 공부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저는 이미 이, 이 주가 폭락이 미국의 최악을 다 반영한 느낌입니다. 현재는. 어, 미국의 최악, 뭐냐? 결국 관세를 반영한 흐름으로 좀 보고 있어요. 어, 저는 이걸 주장하고 있어요. 관세를 다 반영했다. 빠른 시간 안에 폭락이 나왔죠. 그래서 이게 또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여전히 이제 많은 분들은 이게 dead cat bounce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중간 선거도 있고 내년에 여러 가지 부분이 있는데 시장을 이번 연도 내내 조지고 막 망쳐가지고 그것을 이제 주가와 폭락이 나오거나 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이 모든 걸 선행한다고 보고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얘가 먼저 하락장이 와가지고 이 칠십사 케이를 깨면서 여기를 깨는 순간부터는 이제 다이렉트로 이, 이 매물대 막 이런 데 건들 거란 말이죠. 그러면은 이거는 사실상 시즌이 종료되는 그림으로 봐야 돼요. 어, 하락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면 비트코인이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미증시가 그렇게 되면 이걸 회복시키려면 이게 빠른 시간 안에 회복되기 힘듭니다. 정말 한 몇 년이 걸린다고 보고 있거든요. 그러면 중간 선거는 물 건너가겠죠. 일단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지금 오월의 불안감을 시장이 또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비트코인이 조금 다른 모멘텀을 갖고 있는 게 약간 디커플링 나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도 여전히. 자, 나스닥 선물 영 점 삼 퍼센트 상승 중이고 에스앤피 오백 선물도 지금 상승 중에 있는데 비트코인은 지금 어떻게 되죠? 예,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육팔이에요. 그러면 왜 같이 안 가죠? 이유가 뭐죠? 예, 그 이유를 댓글에 달아주세요. 그리고 골드도 잘 빠지고 있고 오월에는 좀 급격하게 더 빠지지 않을까. 어, 이 월, 이 주봉에서의 음전, 윗꼬리, 그 다음에 조금 더 좀 빠져주지 않을까? 최소한 삼천까지, 어, 온스당 삼천, 요 정도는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금의 하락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. 금이 빠져줘야 됩니다. 그래 우리가 좋은 거니까. 또 이렇게 좀 지켜볼 수 있을 것 같고, 이제 도미넌스 한번 볼게요. 도미넌스 지겹다 지겨워. 언제 내려가죠? <laughs> 어, 한계 임박한 것 같고 한 파동 더 갈지 말지 아무도 알 수가 없지만 끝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예. 자, 매번 말씀드리지만 도미넌스 폭락은 뭐죠? 예. 여러분들 알트코인, 어, 상승장입니다. 이번에 역사는 반복될지 궁금하네요. 자, 정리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비트코인 현재 주봉 마감 양봉, 장대 양봉 뛰어서 또 주봉 자체가 좋고 일봉도 현재 나쁘지가 않고 정배열로 만들고 있다. 근데 시간봉으로 이렇게 체크를 하면 좀 불안한 마음이 있죠. 그죠? 그래서 비트코인이, 어, 이 밑에 매물대 뭐 팔십팔 밑으로 뭐 팔만 육천, 오천 이런 데 있죠. 어, 상승을 하고자 하는데 굳이 이곳을 건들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. 뭐 팔만 육천에서 팔만 육천 중반 이런 데는 굳이 건들지 않아야 될 것 같고, 밑으로 마감해서 쭉쭉 내려가면 이제 굉장히 좀 장기간 횡보할 가능성이 있겠다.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김치 프리미엄 현재, 자, 이게 김치 프리미엄도 영 점 오삼, 이게 과열인가? 어, 과열의 지표가 아닌 것 같고, 그 만약에 이게 김프가 많이 끼고 시장에 과열이 오고 많은 사람들이 막 비트코인, 비트코인, 코인 해야 된다 이런 분위기가 아직 안 됐거든요. 어, 근데 이런 분위기가 이게 되돌림을 주고 이게 가야 되나? 왜냐면 지금 개인 투자자가 거의 떠나갔기 때문에 이게 되돌림을 주는 이 느낌이 지금 안 나와요. 오히려 되돌림을 주려면 차라리 이런 뭐 이런 쌍봉에서 나오던가, 아니면 좀 더 올려서 뭐 알트장을 더 세게 만들고 뭐 설거지를 빠르게 한다, 한다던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, 역프도 뜨고 김프도 없고 비트코인이 조용히 회복했는데 이게 되돌림 이후에 하락으로 가는 것인가에 대한 의문이 조금 있습니다. 그리고 이더리움이 솔직히 말해서 가격이 회복도 안 됐는데 만약에 비트코인이 그렇게 깨지면 얘는 이더리움 백만 원 가는 거예요. 비트코인이 이대로 가면은 이더리움은 여러분들, 예, 이거 백이십만 원 깨는 흐름으로 가는 거죠. 근데 역사가 그렇게 갈까? 저도 좀 의심이 좀 가네요. 자, 어쨌든 여러분들 쥐도새도 모르게 비트코인 조용히 반등해서 구십사 케이입니다. 일주일 전에 보세요. 팔십사, 팔십오, 일주일 전인가 이주일 전인가 팔십사, 팔십오에서 막 똥줄 타고 막, 아, 막, 막 불안해했는데 이게 사월 이십일인데 지금 사월 이십구일이죠. 이렇게 왔어요. 자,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이래요. 열흘도 안 걸리죠. 또 여기에요. 여기서 점프해서 올라갈 때 이 주, 삼 주도 안 걸리잖아요. 이렇게 뚱뚱 올리는데. 여기서도 마찬가지고, 여기서도 마찬가지고, 여기서, 여기서 한 십사 일, 여기서 한 십오 일 이랬을걸요. 이게 도합 한 삼십 일 정도 걸렸거든요. 자, 이렇게, 자, 어떻게 보면 칠만 사천부터 여기까지 이 주 걸렸어요. 이 주. 어, 이, 삼 주 안 걸린 것 같은데. 조정 주고 신고가 만약에 돌파하는 시나리오다. 가고자 한다면 그리 오래 걸리진 않을 것이다. 가고자 한다면. 자, 어쨌든 여기까지 온 이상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의리로 부탁드리고요. 화이팅 합시다. 감사합니다.